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천국, 불신 지옥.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며 이 시간도 오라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나님은 약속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지옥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고 회개하세요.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 잠깐입니다. 나그네 길입니다. 신속히 갑니다. 날아갑니다. 그것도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이 땅 어디에 소망을 두실랍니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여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으세요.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지극한 사랑, 아가페 사랑. 육신으로 살고 육으로 살면 사망의 삶으로 기록이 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예수 오직 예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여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영원한 안식과 평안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아 영원한 천국, 눈물이 없는 나라, 이별이 없는 나라, 아픔이 없는 나라, 고통이 없는 나라, 영원한 기와요초 만발한 나라, 누구든지 광채의 나라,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십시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 예수님 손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죄, 인류의 죄 때문에 죄 없는 자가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상에서 못을 박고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이 큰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겠습니까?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은 한번 들어가면 영원히 영원히 나오지 못합니다. 예수 예수 오직 예수 가슴에 새기세요. 나도 예수님 믿고 죄 용서 받아 천국 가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으세요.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여러분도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십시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